충주시가 주최하고 충주문화관광재단이 주관하는 충주 문화유산 야행이 23일, 24일 양일간 충주 관아공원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국가유산청 공모사업에 4년 연속 선정된 국가유산 활용 콘텐츠입니다. 충주 관아공원을 중심으로 8야 테마로 구성돼 야경, 야로, 야사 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는 물론 문화유산의 역사적 의미와 가치를 되새길 수 있는 즐길거리가 선보일 예정입니다. 재단 관계자는 이번 야행은 관람객이 관아공원에서 아주 특별한 여름밤을 보낼 수 있도록 다채롭게 준비했으니 충주읍성 밤 풍경을 느껴보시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문화유산 야행 사업에 대한 문의사항은 충주관광문화재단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문의하면 됩니다. 내외뉴스통신 원종성 기자입니다.